꿈꾸는 벤츠의 주인이 되다. 오랜 시간 마음속에 품어온 그 자동차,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를 상상해봅니다. 풍부한 실버 메탈릭 색상의 차체는 햇빛 아래 다이아몬드처럼 빛나고 매끄러운 곡선은 우아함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크롬으로 장식된 전면 그릴은 당당함을 표현하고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마치 수정같이 반짝입니다. 열쇠를 손에 쥐는 순간부터 모든 것이 변합니다. 스마트키의 버튼을 누르자 부드럽게 문이 열리며 나프키 가죽으로 마감된 운전석으로 몸을 맡깁니다. 최고급 가죽의 착석감은 마치 구름 위에 앉은 듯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허리와 어깨를 완벽하게 감싸 안아줍니다. 손가락으로 스티어링 휠을 감싸지면 그 부드러운 감촉에 탄성이 나옵니다. 스티어링 휠에 새겨진 메르세데스 벤츠의 엠블럼이 손바닥 안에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시동 버튼을 누르는 순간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디지털 계기판이 화려한 애니메이션과 함께 깨어납니다. 안녕하세요, 주인님이라는 환영 메시지가 나타나며 함께 벤츠 특유의 로고가 빛납니다. 먼저 엔진 소리가 귀에 들어옵니다. 강력하면서도 교양 있는 마치 오케스트라의 첫 화음 같은 울림입니다. 내부의 ambient lighting은 예순네 가지 색상으로 변경 가능하며 지금은 깊은 바다를 연상시키는 블루를 선택했습니다. 중앙 콘솔의 모든 버튼과 스위치는 정밀시계처럼 정확하게 작동하며 각각의 터치감은 최고급 제품만이 줄 수 있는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손가락 하나로 모든 것을 제어할 수 있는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입니다. 버미스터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의 버튼을 누르자 서른한 개의 스피커에서 풍성하고 깊이 있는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저음은 깊고 풍부하며 중음과 고음은 섬세하게 공간을 채웁니다. 마치 콘서트홀에 앉아있는 듯한 착각이 듭니다. 옆자리에 앉은 동료의 눈빛에서 부러움과 존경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그의 표정은 당신은 정말 성공했군요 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뒷좌석에 앉은 비즈니스 파트너들도 감탄을 숨기지 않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나의 위치와 성취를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여 발레 파킹에 차를 맡기며 키를 건네줍니다. 차에서 내리는 순간 주변의 시선이 나에게 모입니다. 그 시선들이 내게 말합니다. 저 사람은 특별해, 대단한 성공을 이룬 사람이야. 가슴이 뿌듯해지며 어깨에 힘이 들어갑니다. 서류 가방 안에는 차량 등록증이 있습니다. 소유자란에 선명하게 적힌 나의 이름을 볼 때마다 성취감이 밀려옵니다. 이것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오랜 꿈과 노력, 그리고 성공의 결과물입니다. 이 고급스러운 벤츠를 소유할 수 있는 경제적 능력, 그리고 이를 누릴 자격이 있는 나 자신에 대한 자부심으로 가슴이 부풀어 오릅니다. 이 모든 상상의 순간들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그것을 믿으니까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것은 현실이 되었습니다.